안녕하세요. 박한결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관련 긴급 분석 말씀드리고 이어서 그에 맞춰 수익을 낼수 있는 투자 방법 알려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가 오늘은 큰 폭으로 하락 중입니다. 케비노시 차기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 지명 여파로 직전 미국 증시가 하락했는데 그 영향으로 오늘 월요일 국내 증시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오늘 3시 기준 5.72% 내려가며 15만 1,600원을 기록 중입니다. 참고로 삼성전자는 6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HBM을 엔비디아에 납품한다는 발표가 전해지면서 28일 수요일 2.75% 상승하며 16만원 선을 돌파했는데요. 하지만 29일 목요일 차익실현으로 소폭 하락한 데 이어 직전 금요일 종가기준 0.19% 약보합세를 보이며 16만 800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의 상승세가 꺾이면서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여러분 많이 궁금하실텐데요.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는데 삼성전자 주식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이나 아직 삼성전자 주식 없는 분들 모두에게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왜 그런지 주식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확실하게 분석해드릴 테니 다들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삼성전자가 역대급 성적표를 발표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작년 4분기 한국 기업 역사상 전무후무한 분기 영업이익 20조 원 시대를 개막했습니다. 또한 연간 매출 333조 원을 돌파하며 초격차 삼성의 위용을 과시했습니다. 여기에 증권사들은 앞다투어 목표 주가를 24만원, 26만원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반격에 성공한 삼성의 비결, 지금 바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가 공시한 수치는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2025년 4분기 영업이익은 20조 737억원을 기록하며 전년 대비 무려 209.2% 폭등했습니다. 작년 연간 매출액은 333조 6059억 원으로 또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부문에서만 4분기에 16조 4천억 원의 영업이익을 뽑아내며 전사 실적을 견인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폭발적인 성장이 가능했을까요? 삼성은 세 가지 핵심 카드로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첫째, HBM4 양산 가시화입니다. 고대역폭 메모리 HBM 판매 확대가 드디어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특히 업계 최고 속도인 11.7 기가bps 제품을 포함한 HBM4 양산 출하를 예고하며 주도권 탈환을 선언했습니다. 둘째, 서버용 고부가가치 제품인데 AI 서버 수요가 늘면서 DDR5와 기업용 SSD 판매가 급증했습니다. 여기에 범용 메모리 가격 상승까지 더해지며 수익성이 더욱 극대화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스템 반도체와 파운드리입니다. 이미지 센서 신제품 판매가 늘었고 2나노 공정 양산을 본격화하며 미래 먹거리 준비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돈을 잘 번만큼 삼성전자는 주주들에게 확실한 보상을 약속했습니다. 2020년 이후 5년 만에 1조 3천억 원 규모의 결산 특별 배당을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2025 회계연도 총 현금 배당은 11조 1천억 원 규모로 한 주당 1,668원을 지급하며 확실한 주주 환원 의지를 보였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삼성전자는 범용 메모리의 압도적인 물량과 HBM의 기술 추격이라는 투트랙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특히 HBM4 양산 시점이 다가옴에 따라 그동안 저평가되었던 주가 탄력성이 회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핵심 포인트인 스마트폰 부문에서도 AI 기능을 강화한 플래그십 제품군이 견조한 수익성을 유지하고 있어 반도체 사이클 하락 시에도 버틸 수 있는 포트폴리오 방어력을 갖췄습니다. 이 때문에 KB증권과 글로벌 투자은행 맥커리는 AI 수요 확대를 반영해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를 24만원으로 올렸고 SK증권은 목표 주가를 26만원으로 상향했습니다. 글로벌 관세 리스크 등 대외 불확실성이 상존하지만 사상 최대 실적과 5년 만에 특별 배당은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상승 랠리에 중심에 섰음을 의미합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SK하이닉스가 수익성으로 놀라게 했다면 삼성전자는 규모와 압도적인 실적으로 응수했습니다. 이나노 파운드리와 HBM4가 본격화될 올해 상반기, 과연 삼성전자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삼성전자의 거침없는 상승을 제가 계속 팔로우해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 호재 말씀드렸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삼성전자는 10만원대였던 주가가 12월 17일부터 무서운 기세로 상승했는데요. 2025년에 압도적인 실적을 발표하며, 드디어 16만원 선까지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가가 급등했다고 무작정 추경 매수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단기 급등 후 조정 패턴은 주식 시장에서 반복됩니다. 이제는 거래량과 외국인, 기관의 수급 흐름을 면밀히 관찰하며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가 많이 올랐는데 지금 들어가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니냐, 당분간 기다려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다른 거다 필요 없고 우리는 얼마까지 떨어졌다가 얼마까지 올라갈지만 미리 알고 있으면 됩니다. 조만간 삼성전자 분명히 조정 들어갈 거고, 우리는 그때 매수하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말이 쉽지, 그걸 어떻게 하냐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증권사 VIP들에게만 공유되는 정보와 저의 전문가로서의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삼성전자 최고의 매수 매도 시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규정상 제가 방송에서 구체적인 금액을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문자, 한결이라고 제 이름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삼성전자 관련 투자 분석 자료 받아보셔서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력과 외국인은 매수 매도 시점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스스로 그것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 타이밍을 잘 알지도 못하고 항상 뒤늦게 따라가다가 손해만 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언제까지 뒤늦게 들어가서 수익 얼마 못 내고 고점에 들어가서 손해만 보고 계실 건가요? 여러분, 제가 작년 말에 로봇주, 그 중에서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앞으로 계속 상승할 거라고 지금 가격 낮을 때 매수해야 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작년 말에 해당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보내드린 정보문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승 이슈 구체적으로 적어서 보내드렸고 여기 문자 보이시는 것처럼 실제로 11월 28일에 44만 천원에서 1차 고점을 찍고 3일간 조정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12월 4일에 2차로 49만원까지 올라가면서 다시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 결과 저의 많은 시청자분들이 최소 23%에서 최대 37% 정도의 높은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때 못 들어가신 분들은 많이 아쉽겠지만 아직 기회는 남아있습니다. 조만간 급등에 따른 조정이 분명 있을 것이고 우리도 세력들과 동일한 시기에 저점에서 매수하면 올 한해 농사 크게 성공하고 2026년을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제 영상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그동안의 분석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급등 이슈, 매수 매도 시점, 목표가, 향후 전망에 대한 분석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321-1-5595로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며 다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국장, 국내 증시의 시대가 열리는 걸까요? 2026년, 대한민국 초고액 자산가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예탁 자산만 30억 원이 넘는 찐 부자들이 미국 주식을 뒤로하고 한국 시장으로 귀환하고 있습니다. 삼성증권 SNI 고객 401명이 지목한 2026년 승부처 키워드는 바로 KOREA입니다. 먼저 부자들이 예측하는 올해 시장의 구체적인 숫자들입니다. 2026년 상반기에는 한국 증시의 재평가가 본격화됩니다. 미국 시장에 쏠렸던 자금이 한국으로 회귀하는 리밸런싱 구간입니다. 2026년 하반기에는 코스피 5,000포인트 돌파가 가시화됩니다. 응답자의 75.9%가 5,000포인트 돌파를 예상했으며, 이 가운데 32.1%는 6,000포인트 진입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2026년 연말에는 코스피 5,000포인트 및 코스닥 1000에서 1200포인트 안착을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많은 전문가들이 코스닥의 상승률이 코스피를 압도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부자들이 꼽은 2026년 투자 성공의 5가지 공식 KOREA 전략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k s t o c 한국 주식 선호인데, 유망 투자 국가 1위로 한국을 54.3%가 선정했고, 미국의 32.9%를 압도적인 차이로 제쳤습니다. 두 번째는 아웃퍼폼 초과 성과입니다. 한국 및 코스닥 시장이 글로벌 증시 대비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리밸런싱인데, 자산의 80% 이상을 주식에 몰빵하겠다는 응답이 57.9%를 달성했습니다. 2026년에 대대적인 자산 이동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는 ETF, 간접 투자입니다. 개별 종목보다 ETF, ETN을 통한 스마트한 섹터 공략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 인공지능 주도인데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엔진은 여전히 AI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입니다. 그럼 돈의 흐름이 향하는 유망 섹터와 종목 즉 자산가들이 실제로 매수 버튼을 누를 분야는 어디일까요? 1위는 31.8%의 ai 및 반도체 명실상부한 2026년 주도 섹터입니다 2위는 18%의 로봇 분야인데 ai의 물리적 확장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3위는 14.8%의 제약 바이오 헬스케어이고 고령화 및 신약 모멘텀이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기타로는 고배당 금융주 조선 방산 원전순이었습니다 한편 원픽 종목으로는 삼성전자가 18.2%로 1위를 탈환했고 이어서 테슬라 14.1%와 sk하이닉스 8.6% 순이었습니다. 그렇다면 2026년 우리의 투자 전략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 키워드는 공격적 비중 확대와 효율적 배분입니다. 우선 국장은 안된다는 편견을 버려야 할 때입니다. 초고액 자산가들의 67%가 한국 주식 비중을 늘릴 계획입니다. 다음은 지수보다는 ai 테마 etf입니다. 직접 투자보다는 변동성을 관리하면서 상승분을 먹을 수 있는 ETF 활용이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코스닥 스몰캡에 주목해야 합니다. 코스피 5000 시대보다 코스닥 1100포인트 시대의 수익률이 더 짜릿할 수 있습니다. AI와 결합된 로봇, 바이오 종목을 선별해야 합니다. 자, 이제 결론과 시사점입니다. 결국 부자들은 한국 시장의 저평가 해소와 AI 산업의 실질적 매출이 결합되는 2026년을 인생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만 바라보던 시선에서 벗어나 우리 시장의 코리아 골든타임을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2026년 투자 포트폴리오는 지금 어디에 맞춰져 있나요? 저에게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셔서 다음 투자 인사이트 꼭 챙기시고 행복한 2026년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기사들 보신 것처럼 현재 국내외 경제 상황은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국내 뉴스들만 찾아보기에도 시간이 부족한데 글로벌 환경은 그것보다 훨씬 빠르고 급격하게 바뀌고 있으니 따라가기 너무 힘드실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 다들 바쁘고 시간 없으시잖아요. 언제 이런 거 하나하나 찾아보고 분석하겠냐고요. 저도 주린이 시절이 있었고 직장생활 오래 해봐서 여러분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 건데요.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이 대주주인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삼성에서 조만간 다른 유망한 기업을 인수합병할 것이라는 핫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이 정보는 증권가 VIP들에게만 제공되는 고급 정보인데 제가 어렵게 입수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 기업의 현재 주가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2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삼성에서 이 기업을 인수하려는 이유는 반도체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고 반도체 개발 비용과 시간을 대폭 줄여줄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만간 삼성에서 인수 발표를 하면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 프리미엄으로 최소 15만원에서 최대 20만원까지 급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들어 이렇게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아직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았다는 것은 조만간 급등할 것이라는 반증입니다. 다들 궁금해하실 텐데 종목명 노출해서 누구나 다 매수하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수 없으니까 이름을 가려놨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히든 종목을 알고 제때 투자를 할수 있느냐? 여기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보내드리는 대박 종목 문자 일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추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주요 상승 이슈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문자에 적혀있는 에코프로도 12월 7일에 시청자분들이 분석 문자 받으시고 12월 8일 월요일 아침에 매수하셔서 하루 만에 무려 30% 넘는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렇게 단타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시는 고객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종목 찾아보고 분석하고 투자하시기 솔직히 너무 힘드시잖아요. 뉴스 찾아보고 분석자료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안다고 해도 언제 사고팔아야 할지 감도 안 오고 결국 매수하고 매도해도 한발 늦어서 이익 못 내고 저도 여러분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제 영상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기 위해 이렇게 매일 대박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3211-5595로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며 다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박한결은 더 좋은 종목과 핫한 정보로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